저희가 사실 집이 부산이라서.
오, 또 머리띠.
우리가 Your Day, 에드가 데이. <laughs> 오늘 또 오랜만에 뵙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네요.
한 달 만입니다. 제주 때만 뛰어요, 제주 때만.
네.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있는 모습 제가 잘 담아놨습니다.
손으로도 가능한가요?
빨리 하려고.
오늘도 일 등으로 오셨네요.
베스트야? 니 베스트잖아.
응, 베스트야.
항상 베스트인데.
항상 베스트.
일 등으로 와버, 와버리잖아.
항상 선발.
이제 진영이 형 오시면
진영, 진영이는 저기 얼굴보다 발가락이 잘생겨가지고 발가락이 이 클로즈업 해가지고 발가락을 잘 찍어줘요.
아니요, 발가락
아, 테이도 안 나가?
네.
왜 안 나가? 왜 준비해야 되는데?
예?
준비를 뭐 하는데? 나는 준비 안 해? 야, 야, 네. 우리 나머지 여섯 준비 안 해?
맞습니다.
한테
팬들이랑 워밍업 하기가 싫어요.
좋아, 좋은데 내가
아, 때리지 말고 마시고 카메라에서.
말로 말로.
정진 선수도 어제 B팀 갔어요? 경기? 안 보러 안 갔어요?
가려다가 재원이랑 인천 전북 게임 또 똑같이 두 시에 해가지고.
네. 아, 갔다 보고 왔어요?
어디서요?
<laughs> 아, 티비로?
티비로.
아, 난 또 현장에 갔다 온 줄 알았죠.
또 B팀 경기 보면서 볼 순 없으니까.
음. 어제 김진혁 선수는 잠깐 뛰었다고 하더라고요.
누구요?
김진혁 선수.
네, 한 삼십 분 뛰었는데 에드가인 줄 알았어. 못 봤죠. 다들 그렇게 에드가라고 하더라고요. 진영이 형 또 다시 돌아오고 이랬으니까 팀이 또 단단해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요.
에드가, how are you?
어?
에드가.
어?
에드가.
어제 B팀에서 에드가였다고?
아.
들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어.
저 말고 저기 슈퍼스타 김진혁 저기 슈퍼스타 선수 저기.
안 그래도 어제 에드가였다고 말했어요.
네?
<laughs> 어제 B팀 뛰었다고 들었어가지고.
아, 예. 슈퍼스타 진혁이.
완전 에, 에드가처럼 했다던데.
예, 깜짝 놀랐어. 들어가자마자 헤딩으로 돌려놓는데. 너를 위한 카메라 등장했는데.
뭐라고요? 뭐라고요?
너를 위한 카메라, 너를 위한 카메라.
예? 저랑 들어가 보려고요.
안 더우세요?
아, 출전하는데 덥네요.
그쵸.
네.
그러니까 조끼 입으면 지금 더울 텐데.
그, 그러니까요. 출전하는데 너무 오버했는데. <laughs> 너무 오버했.
안녕하세요. 어, 날씨 진짜 좋다.
그쵸, 오늘.
더운데요?
그러니까요. 오늘 아침에는 좀 추웠었는데.
아침에 자가지고.
자야죠.
어, 이겨야 되는데, 아.
부담감 내려놔요.
긴장된다. 네?
내려놔요, 내려놔. 일단.
긴장됩니다.
저희 또 홈이잖아요. 홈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겨야 되는 상황이고, 이기면 또 말씀하신 것처럼 강등권 탈출할 수 있는 거고, 무조건 뭐 저희는 승리만 생각하고 일주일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라운드에서는 대구FC 팬이 직접 그라운드를 밟아보고 선수들과 함께 워밍업을 할 수 있는 그라운드 오픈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참가하는 선수와 대구FC 팬분들을 위해
감사합니다.
여기 남주혁 팬이 뒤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남주혁 닮아서 남주혁이.
와야지, 와야 뺐지, 와야 뺐지, 와야 뺐지, 와야 뺐지, 와야 뺐지, 와야 뺐지.
골 넣을 수 있어요. <laughs> 세레모니 없어요, 세레모니.
세레모니.
한 골 더 넣고. 오.
웜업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웜업하고 있는 거 같은데.
그러니까.
하고 종아리 up down 한 번씩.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얘가 빠지면 그 자리로 이제 우리가 일 대 영이든 이 대 영이든 삼 대 이든 간에 이기면 다시 구 위로 올라가. 밥상을 걷어찰 생각하지 말고 전반 나가는 사람들은 내가 육십 분, 칠십 분까지도 생각하지 마. 전반에 그냥 내가 구십 분을 다 뛴다고 생각하고 나와줘야 돼. 상대도 똑같은 패턴으로 우리가 나왔기 때문에 후반에 자기네도 안 당하겠다고 생각을 하겠지, 그지? 근데 그거는 우리가 하기 나름이야. 결과를 내야 돼. 알겠지? 어? 자, 결과 가자, 결과.
우리 오늘 지는 거 없어. 홈이야 홈. 이겨야 돼, 이겨.
야, 시작할 때부터 싸워야 돼. 시작할 때부터. 야, 이기자, 이기자.
야, 우리 신이가 지금 이모양 이 꼴인데 어, 만석 팬들 와준 거 봐봐. 팬분들한테 부끄럽지 않게 뛰자고, 알지?
여기가 대판이다. 최선의 선택으로 최고의 결과를 대구여 승리하라. 우리야!
대구FC 팬클럽 계속해서 오늘 팬클럽 팬분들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힘들긴 똑같아. 힘든 상황에서 열심히 해가지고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딱 이 분, 삼 분 차이로 경기가 넘어가 버려요. 선수들은 최선을 다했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지. 지금 결과가 지금 우리는 필요하잖아. 그 한 발에 작은 실수야. 남의 일이 아니야. 우리 팀이 더 좋아지려면 그 장면에서 우리가 볼을 소유를 하고 여유, 여유 있게 돌릴 줄 알고 해야 되는데 우리가 다른 팀한테 약한 게 그런 거야.
이젠 두 경기, 남은 두 경기에서 어떻게든 점수 따야 돼. 어떻게든. 여러분들도 이 결과를 원했던 건 아닐 거야. 모든 사람들 여기 만 천구백 명, 어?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우리도 마찬가지잖아. 이 결과를 원했던 건 아니야. 우리가 뭉쳐서 여기 열여덟, 스무 명이 여기서 답을 찾아야 돼. 어디서 답이 나오나 다시. 극복하자. 수고했다.
다음 주부터 분위기 올려서 하자. 처지지 말자. 두 경기 잘하자. 어. 고생했어.
아직 시즌 끝난 거 아니잖아요. 두 경기 남았고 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즐기는 것도 좋은데 철이 형이 말씀하신 것처럼 훈련할 때 기본부터 그 쉬운 패스 하나하나 미스하지 않게 그건 지키면서 즐겼으면 좋겠고요. 두 경기 이기면 우리 충분히 자력으로 살아남을 수, 살아남을 수 있어요.
Ainda falta dois jogos e o aproveita o treinamento, mas com básico.
우리가 하나가 돼서 이럴 때일수록 처지지 말고 하나가 돼서 뭉쳤으면 좋겠어요.
Vamos concentrar mais no básico, isso é mais importante.
난 모든 선수들이 잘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Quando um pouco
즐기라는 말이, 즐기라는 말이 형은 축구장에서 상대를 압도했을 때 즐기는 거지. 어?
é que dominar o campo, isso significa nós está dominando o jogo, entendeu?
우리가 운동할 때 웃으면서, 응? 미스해도 웃으면서 그건 즐기는 게 아니야.
Para acontecer isso, é, nós tem que fazer onde nós precisar, aonde começar no campo, então no treinamento.
응? 그만큼 미스하면 우리는 그만큼 수비를 해야 되고, 그만큼 공을 상대한테 넘겨주면 실점할 확률이 높은 거야.
Se não a gente está fazendo isso, a gente está aproveitando.
응? 즐기려면 형이 전반 끝나고 얘기했잖아. 얘네 기 못 살게 그냥 죽여야 된다고.
Então no primeiro tempo acabou, o time falou, deixa eles crescer no segundo tempo, já fechamos o jogo dois a um, depois dois a um, a gente conseguiu virar o jogo, mas em casa a gente só conseguiu tomar ponto.
먼저 실점을 하니까 또 그렇게 우리가 일 대 일 상황 되고 이 대 일 되고 이 대 이 되고 우리가 또 못 죽였기 때문에 우리는 또 일 점밖에 못 가져가는 거야. 음, 즐기려면 더 죽여야 돼, 경기장에서.
Tem que, tem que deixar esse cara crescer.
그러려면 우리는 완벽해야 되고, 프로 선수니까.
Isso é mais importante.
응? 피지컬 쌤이 얘기했잖아. 프로는 디테일 차이라고. 얼만큼 실수를 덜 하는 게, 어? 이 위치에서 우리가 온 거라고, 프로니까.
E o professor falou, é, errar o menos é, é que faz o resultado do jogo.
진짜 이제 두 게임 남았다. 응?
Falta dois jogos.
형이 부탁할게. 자신 없는 사람들 진짜 감독님 찾아가서, 아니면 코치님 찾아가서 못 뛰겠다 말해. 응?
Tá pedindo para quem tá com medo de, de escapar, quem não quer, não tá pronto para encarar esses últimos dois jogos, procura técnico.
누구나 다 똑같아. 형도 자신 없으면 말할 테니까 못 뛰겠다고. 아니 실수는 다 할 수 있어. 나도 할 수 있고 여러분들 할 수 있고 여기 있는 열여덟 명 뭐 B팀에 있는 선수 다 하는데 실수라는 건.
Errar todo mundo erra.
근데 자신감을 잃지 마. 실수하는 건 괜찮은데 자신감이 없이 실수하잖아?
Não perde a personalidade de jogar.
진짜 너무 꼴보기 싫어. 남자답지도 않은 것 같아, 그 사람은.
Vai errar, ele para, ou esconde na cara, é ou tem que esforçar mais dentro do campo.
어, 자신감이 없으면 나가서 노력을 하든가. 어? 그게 축구선수 아니야?
잘 쉬고 진짜 두 게임 진짜 더 간절하게 준비할 테니까 여기 있는 사람 좀 도와줘. 그렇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네, 부탁을 드리고 네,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퇴근길 이벤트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